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주아보TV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테슬라 이야기 하나만 할 게 아니라 시장 전반적인 얘기를 한번 다 살펴보고요, 주요 종목들에 대해서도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나스닥 차트입니다. 자, 참 많이 올라왔죠. S&P 500 지수도 한번 보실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번 달에 많이 올라왔어요. 다들 직전 고점까지 다 올라와 있는 상태죠. 이렇게 보시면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올라왔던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동안 시장을 괴롭혔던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지난 2006년도 7년도에 찍었던 이 고점 라인, 자, 제가 5%에서 5.2%까지는 벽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아주 다행스럽게도 거기에 부딪힌 다음에 지금 이렇게 쏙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월봉의 이 파동을 한번 짚어보면요. 자, 여기 2020년도부터요. 이렇게 1파, 2파, 3파, 4파, 마지막 5파까지 도달한 상태에서 지금 캔들, 월봉 캔들에서 음포선이 딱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파동과 그리고 캔들 신호까지 함께 나오면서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꼭지 신호가 나왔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미국채 금리의 급등에 의한 어떤 시장의 영향은 미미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미국채 금리가 안정권에 들어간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정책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그런 예상이 시장에서 거의 확실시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 이유는 CPI 지표가 발표됐는데 그 CPI 지표도 그리고 기대치보다 더 아래로 하향 안정되고 있고, 그리고 실업률도 약간 올라가면서 경기가 조금 둔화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되면서 금리 인상은 더 이상 이제 없을 거라는 점을 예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3월달 FOMC에 가면은 오히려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확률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바라보는 그런 공통적인 컨센서스는요, 이제 금리 인상은 끝, 그리고 내년 되면은 금리를 오히려 인하할 수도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점쳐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을, 주식시장을 괴롭혔던 게 바로 금리였는데요. 자, 여러분들 금리가 시장을 괴롭혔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가면은 시장에서는 아주 호재라고 느낌 아닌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요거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호재 아닙니다. 금리가 이렇게 하락하기 위해서는요, 그만한 배경이 필요합니다. 그 배경이 바로 경기 둔화이고요. 프레드 사이트에서 보시면요, 자, 지금 과거 74년 5년도에 있었던 1차 오일 쇼크, 이때도 금리가 급하게 내려갔죠. 하지만 이때도 경기 침체를 동반했습니다. 그리고 80년도, 81년도 그때도 2차 오일 쇼크, 이때는 두 번이나 지금 경기 침체가 있으면서 금리가 급하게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있었죠. 그리고 90년대 걸프전 때, 그리고 2000년, 2001년 이때 닷컴 버블이 일어났을 때, 그리고 2008년 세계 금융위기가 왔을 때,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자, 이렇게 금리가 급하게 내려갔던 이 시절은 다 공통적으로 경기 침체가 있었던 시절입니다. 자, 그래서 경기가 이렇게 안 좋아지는 게 스무스하게 소프트 랜딩 하면은 요거는 그래도 경제가 버틸 수 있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금융시장에 큰 데미지를 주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경기가 급하게 안 좋아질 수 있다라면은 지금 금융시장은 굉장히 큰 혼란을 겪을 수도 있고 데미지가 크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 또 다른 신호를 줄 수 있는 키는요, 바로 실업률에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요, 사람들이 실업률이 높아지면은 사람들이 돈이 없겠죠. 그러면은 소비를 줄이고 그 소비가 줄어들면은 당연히 지금 기업의 생산과 그리고 매출은 떨어지게끔 되어 있죠. 자, 그 악순환이 돌게 되면서 바로 경기 침체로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자, 그러면 실업률이 어느 정도 높아지면은 시장이 이렇게 경기에 악영향을 줄까? 5% 수준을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이때는 경기 침체를 아주 좀 걱정해야 되는 그런 수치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때부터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좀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길 겁니다. 이제 시장에서는 똑똑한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특히나 주식시장은 먼저 움직일 겁니다. 그럼 먼저 움직일 때는 바로 이 급락을 위한 그런 시그널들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이 시그널은 아무 때도 나오고 있지 않아요. 지금 오히려 직전 고점까지 강하게 드라이브 되고 있는 그런 긍정적인 흐름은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지금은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의 심리는 양분화되어 있어요. 아직까지도. 경기 침체가 올 거다라고 외치는 그런 경제학자 중심의 어떤 파가 있고요. 국채금리가 내려갔기 때문에 시장은 긍정적으로 지금 상승할 수 있다라고 바라보는 쪽. 예, 양분화되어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믿고 가야 될 거는 시세를 따라가야 된다는 것. 그 시세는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것. 지금 최소한 11월 달 현재는 지금 월봉이 상승, 그리고 21선, 61선, 5일선까지도 정배열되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방향이다? 매수 방향이다라고 보고 가야 되는 게 정답입니다. 지금 여기서 거꾸로 타면 안 됩니다. 불안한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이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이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장은 흔들거리면서도 흘러갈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있는 그대로의 흐름을 보면서 가야 됩니다. 다만 지금 현재 위치를 보셔야 되는데 위치는 직전 고점에 딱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잠깐 쉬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다른 종목들도 한번 살펴보실까요? 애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9월 달에 찍었던 요 고점까지는 딱 와 있어요. 자, 여기서 대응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이 양봉이에요. 그러면 이번 달에는 애플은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보면은, 자, 여기에 빨갛게 트렌드 존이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매수입니다. 자, 그리고 60일선 올라가고 있고 21선 올라가고 있고 5일선도 올라가고 있는데 다만 직전 고점에 이르러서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다 라고 분석이 되고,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자, 매수를 하긴 하는데 언제 매수를 하냐면 지금 따라잡기 하지 마시고요. 5일선이 지금 조금 더 기다리면 어디선가 요렇게, 자, 요렇게 5일선이 좀 조정받는 구간이 나오겠죠. 그러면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동평균선 아래로, 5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왔을 때 요때 요렇게 삼각형을 딱 그려 놓으시고 딱 세 번에 나눠서 하시면 돼요. 첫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7등분을 하시고 그 7등분 중에서 7분의 1 그리고 7분의 2, 7분의 3 이렇게 하면은 딱 세 번에 나눠서 살 수 있죠. 그러면 첫 번째 딱 빠진 날 그때 1만큼 사고요. 그 다음 날 또 빠지면은 마이너스 가격에 2만큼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도 또 빠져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가격에 3만큼 비중으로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평균 단가는 이렇게 좀 낮아지겠죠. 3일에서 4일 정도 이렇게 하락을 조정 주면은 그때는 다시 5일선이 회복해서 다시 상승 전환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더 강합니다. 왜냐하면요, 이렇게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이번 11월에 나와버렸어요. 21선이 이렇게 원바닥, 여기서 더블 바닥을 이뤘습니다. 정확하죠? 아주 정확합니다. 더블 바닥을 형성하고 그 이후에는 자, 시그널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서는 직전 고점 돌파해야 되는데 직전 고점까지도 돌파해버렸어요. 자, 이런 흐름에서는 자, 보시면 61선도 이렇게 올라와서 N자로 올라가게 돼 있죠. 아주 멋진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나스닥 시장의 시총 상위주 중에서 최우선 순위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가장 빨리 달리고 있고요. 가장 안정적으로 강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멀리 보고 천천히 가더라도 가장 강한 녀석을 가지고 가는 게 정석이고 안전한 투자가 되겠습니다. 특히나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AI 부분에서 드디어 매출이 그리고 발생하고 있고 특히나 이익이 플러스로 돌고 있다라는 얘기가 실적 발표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자, 새로운 기술이 도입이 되는 것은 좋다. 그리고 앞으로 향후 전망도 좋다. 그렇지만 그것이 주가에 반영돼 실제적으로 진정하게 반영되기 위해서는 그것이 실적으로 반영이 돼야 되는데 실제로 나타나야 되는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기대만 있을 때는 그 기대는 살짝 거품을 끼고 주가를 형성할 텐데 결국 그 주가가 진짜배기 주가가 되려고 하면은 실적에서 그게 증명이 돼야 됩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요소이고요. 지난 2020년도, 21년도 그때 우리 테슬라 투자할 때 굉장히 꿈과 희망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그 시절에 테슬라의 PER은 1000배를 넘었어요. PER이 1000배를 넘는다는 것은 그때 빗대서 얘기할 때 PDR이라는 얘기까지도 했어요. 그 D가 드림이었어요. 드림. 자, 꿈과 희망이 너무 많아서 테슬라의 주가는 overshooting을 해도 한참을 overshooting을 했었었죠. 그래서 주가는 아주 섹시하게 올라가긴 했었지만 그 다음에 다시 조정받을 때는 아주 아주 힘들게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면 PER이 1000배가 넘어섰다는 얘기는요, 그의 실적 대비해서 지금 주가가 과도하게 올라갔다는 것을 PER이란 지수로 가지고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지난 2020년도, 21년도에 테슬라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것이 어느 정도 해소되는 과정이 22년도에 물론 이제 금리 인상이라는 악재를 함께 가지고 이렇게 내려왔지만 이때는 거품이 해소되는 그 과정이 함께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장보다 훨씬 더 많이 빠졌었고, 하지만 올해 23년도에 다시 이렇게 재차 상승을 주고 있는 모습. 자, 이것은 테슬라의 특히나 또 전기차 시장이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선두에는 테슬라가 여전히 비즈니스를 잘 하고 있다는 것을 시장에서는 인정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시장은, 즉 전기차 시장은 지금 침투율이 약 12%밖에 안 돼요. 그렇지만 이게 2030년도에 가면은 침투율이 거의 60%까지 올라갈 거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선두 기업이 바로 테슬라인데 현재 주가가 위치에서 어떻게 될까요? 더 떨어질까요? 아니죠. 얘는 계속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급격한 성장 과도기에 있는 이런 종목들은요, 한 번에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도 또 조정을 받고, 그 조정받는 거는 매출이라든지 그리고 그 산업의 성장 자체가 약간 쉬었다 가는 경우도 있어요. 더욱더 경기에 민감한 cyclical 종목이기 때문에, 산업이기 때문에 더 영향을 많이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그 패턴은 좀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겠지만은, 결국은 전기차와 그리고 자율주행 그리고 나아가서 에너지 사업에 대해서는 테슬라가 독보적인 위치를 시장을 리딩하는 그런 기업으로서 끌고 갈 것이기 때문에 비록 이렇게 등락은 심하더라도 결국 우상향으로 계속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주 길게, 그리고 전기차를 지금 가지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없는 분들도 있죠. 그래서 나도 그리고 내 옆에 친구도 테슬라를 구매를 하고 전기차를 구매했다 라는 것이, 그러면 누구나 휴대폰을 가지다시피 누구나 전기차를 가지는 그런 보편화되는 시장, 그렇게 시장이 성숙 단계에 올라갈 때까지, 그때까지 지금 이 테슬라를 투자를 이어나가면 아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게 나의 또 경제적 자유를 이뤄주는 또 하나의 어떤 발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테슬라 지금 얘기 나온 김에 테슬라 한번 짚어볼게요. 지금 월봉 캔들을 보시면은 여전히 조정을 좀 받았지만은 그래도 지금 이번 달에는 11월 달에는 월봉 캔들이 양봉입니다. 매수 관점에서 봐야 된다. 여전히 변함없습니다. 다만 앞서 보셨던 나스닥 지수 그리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얘네들 대비 지금 테슬라의 위치는 어떻습니까? 좀 낮죠. 그러면 애플은 직전 고점 근처까지 와 있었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그거를 돌파해서 이 위에까지 올라와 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테슬라는 아직 이 밑에 있죠. 그래서 지금 한참 아래에 있는데, 아래에 있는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실적에 대한 우려가 지금 컸습니다. 그리고 실망도 좀 있었죠. 그러면 그 실적에서의 문제는 뭐였냐면은 영업이익률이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낮아졌기 때문에 지금 실적에 대한 어떤 우려들이 더 커졌고, 자, 그러면 영업이익률이 떨어졌던 가장 큰 이유는 뭐였냐면 가격 인하에 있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더 리바이벌 하는 거죠. 가격 인하가 이루어지면서 치킨 게임이 이루어졌고, 그 치킨 게임으로 인해서 지금 영업이익률이 떨어졌는데, 자, 최근에는 행보가 어떻습니까? 가격을 인상을 하고 있죠. 중국에서도 얼마 전에 그저께인가요? 그때 가격 인상을 했고요. 미국에서도 가격 인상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사이버 트럭 지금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죠. 다다음 주가 되겠는데요. 그러면은 지금 영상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텍사스 공장에서 지금 사이버 트럭을 이렇게 시범 생산해서 여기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들입니다. 자, 이 지금 보시는 차들을 바로 배송에 쓰지는 않겠죠. 보면은 테스트한 흔적들도 많이 나오고요. 좀 지저분합니다. 여기 챔버 같은 게 보이시죠? 여기에 아마 방수 테스트하는 그 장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작업자가 이제 테슬라에 지금 어떤 작업을 하려고, 테스트 작업을 하려고 여기 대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이버 트럭 도어를 잘 보세요. 자, 여기 엔지니어가 지금 여기 눌러서 문을 열었죠. 도어에 도어 손잡이 없습니다. 참 특이하죠. 여기에 어떤 터치 방식으로 문을 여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방수 테스트를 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뒤에 트렁크에 사람이 탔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지금 챔버 안으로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것 같아요. 자, 테슬라가 이제 방수 테스트를 위한 챔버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양산을 위해서 많은 부품들이 이렇게 대기 중인 게 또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생산된 모델 Y가 이렇게 배송이 되고 있는데요. 다음 달부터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이렇게 배송되는 모습을 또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사이버 트럭이 이제 양산이 굉장히 까다롭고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 있다라고 했었지만 뭐 결국은 모델 Y처럼 안정이 될 것이고 이렇게 시장에 많이 딜리버리가 되면은 결국 매출은 올라가면서 영업이익률도 좋아지고 그와 함께 회사도 성장하면서 주가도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럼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것을 좀 더 시간을 주면서 기다려주는 그런 또 여유도 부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매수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라면은 테슬라가 여기도 마찬가지 60일선 가격이 240달러입니다. 그리고 아랫단에 21선 가격이 약 210달러 정도 되네요. 그 사이에서 조정 줄 때 분할해서요. 지금 매수하기 위한 현금이 있으시면은 그거를 7등분 하셔서 조정 받을 때마다 1, 2, 3 이렇게 해서 7등분을 분할해서 매수를 하시면은 요 안에서 매수가 되겠죠. 그럼 210에서 240달러 그 사이에 매수가 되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분할 매수해서 가지고 계시면은 좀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얘는 결국 240달러 요 벽선을 올라서면은 그 61선 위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토대가 마련될 거라고 봅니다. 자, 시간은 조금 더, 그리고 시장보다는 조금 더 느린 것 같지만 결국은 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봅니다. 특히 지금 우측에 보시다시피 요 24개월선, 24개월선이 위에서 조금 방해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울기가 좀 아래로 내려가고 있죠. 요렇게. 자, 그러면 내려가고 있는 이 기울기가 언제 올라갈 수 있느냐 계산을 해보면요. 여기 24개. 자, 이러면 다음 달부터 얘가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내년 되면은 얘가 빠져나가면서 하나씩 빠져나가는 캔들의 위치가 자, 낮아지게 되겠죠. 이래 되면은 24개월선은 점점 여기 근처에 주가만 지켜준다면 얘도 똑같이 돌아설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됩니다. 즉 내년은요, 테슬라의 주가 상승도 한번 기대를 해봄직하는 그런 해가 24년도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주 목요일은 추수감사절로 미국장이 휴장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